자, 마코토의 결의. 아니.
펄라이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오십시오. 보라이님. 마코토의 방에 초대를 받은 모양이군요.
夢の中とはいえ、やっぱり自室に入ると現実の日常生活を思い出しちゃうわね。
꿈속이라고는 해도 역시 자기 방에 이렇게 들어오니까 현실의 일상생활을 떠올려 버리게 되네.
この一年いろんなことがありすぎて、本当に目が回りそうって思っちゃった。
이 일 년 동안 정말 많은 일들이 있어가지고 눈이 막 빙글빙글 돌아갈 정도라고 생각해버려.
受験も控えてるし、怪盗もしちゃったし、それに加えてダンスなんて、ほんとすごいよね。
수험도 있는데다가 괴도도 하고 있고, 어, 거기에 이제 춤까지 춰야 된다니 정말 괜찮, 굉장하네.
그러게요. 마코토가 재미있다는 듯이 웃고 있다.
少し前ま での私だった ら、こんなことしてる時間なんてないのにって思ってたでしょうね。
네, 보시다시피 마코토의 방입니다.
어, 분명히 좀 저, 조금 전에 나였다면 이런 일 하고 있을 시간 같은 거 없는데 라고 생각했을 거야.
けど今は、これもいい息抜きって思えるくらいに、心に余裕ができたと思う。
그래도 지금은 이 정도는 좋은 숨 돌리기? 어, 라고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는 마음의 여유가 생겼어.
네, 저 중요하죠. 마음의 여유라는 거. 그 정도가 좋아. 그 정도로 좋아. 괜찮아. 그러니까 첫 번째 선택지가 되겠고요. 변했구나. 두 번째 선택지가 되겠고요. 어, 너무 마음을 놓으면 안 돼. 마음을, 너무 마음을 놓지 않도록 해. 같은 경고 메시지가 있고, 왠지 이거 좋아할 것 같지 않아요?
변한 모습을 좋아하는 것 같지 않나?
음, 어느 쪽 넘어가겠죠, 어차피.
뭔 말을 해도 그냥, <laughs>
음.
좋습니다.
<laughs> そうね。合気道も油断した隙に反撃されるしね。
<laughs>
음, 그렇네. 합기도도 딱 방심하는 순간 이제 반격을 당해버리니까.
네, 저거 죄다 합기도 트로피라고 합니다.
この宴が終わったら、また将来に向けて頑張らないとね。
이 연애가 끝나면 다시, 어, 장래를 향해서 힘내지 않으면 안
장래를 향해
言ったっけ？
되겠지.
私、将来は警察官僚になりたいって。怪盗してた私がおかしな話かもしれないけど、
말했었나? 나 장래에는 경찰 관료가 되고 싶다고 했는데, 궤도를 하고 있는 내가 이상한 얘기라고 생각할지는 모르겠지만,
それが私の目指す正義だし、お父さんの意志を継ぐことだって思うから。
그게 나의, 어, 그 뭐라고 해야 돼? 내가 내가 목표로 하는 정의인데다가 아버지의 뜻을 잇는 거라고 생각하니까.
목표로 하는
あなたは将来の夢とかある？
너는 장래의 꿈이라든가 있어?
여덟 다리?
이미, 이미 하셨잖아요.
<laughs> 현, 그렇군요. 꿈도 아니군요, 그런 건. 하하하. 그럼 열여섯 다리는 어떠냐? 대궤도가 첫 번째 선택지고요. 르블랑의 뭐죠 이게 그 어떤 잇는다는 거군요. 네, 아토츠츠키를 저렇게 쓰나봐요. 네. 그리고 생각, 생각, 아, 칸가에테 나이면은 생각하지 않았다. 생각하지 않고 있다. 인데 뭐 르블랑을 잇는 걸로 해볼까요? 근데 이거 사실상 아버지 후타바를 저에게 주십시오 잖아요.
어, 뭐 지점장으로 시켜주겠다고 얘기하긴 했죠. 후타바가.
음, 이건 뭐 르블랑 이 호점으로 만족할까요? 어쨌든 이쪽으로.
<laughs> それもいいわね。マスターの喫茶店を継ぐには十分な腕前だし。
음, 실력이 그렇게 좋았나?
그것도 좋네. 마스터의 카페를 잇- 잇는 데에는 충분한 어떤 실력인데다가.
そうなったら私、あなたが入れたコーヒーを飲みにルブランに通っちゃいそう。
그렇게 되면 난 네가 내린 커피를 마시러 르블랑에 출근하게 될 거야.
흠흠.
ところで、ちょっとした疑問なんだけど、
그런데 좀, 어, 궁금한 게 있는데,
勉強と合気道は警察官の役に立つと思うけど、怪盗ってどうなのかしら。
공부랑 합기도는 경찰관이 되는데 어떤 도움이 될 것 같다고 생각하는데, 궤도는 어떨까?
도움이 되겠죠, 당연히.
네.
엄청 도움이 되겠죠.
인간을, 인간을 파악한다라고 하는 면이 되게 중요할 거라 생각하거든요.
그것도 그렇지만 지피지기.
그럼요.
<laughs>
저희 해봤잖아요. 경찰 가도도.
세상에. <laughs> 그런 겁니까? 어, 역할이 대, 도움이 되지 않을 거다. 첫 번째 선택지고요. 어, 아주 쓸모없지는 않을 거다. 두 번째 선택지고요. 뭐, 저희 의견 다 쓸모없지 않을 거다 쪽으로 몰리고 있으니까.
そうよね。無駄 な経験なんて何もないはず。
그렇네. 쓸모없는 경험 같은 거는 아무것도 없을 거야.
네, 어떤 것도 쓸모없지는 않을 거야.
네.
それ にメ リットデメリットでやってるわけじゃないもの。
다 나름의 쓸모가 있을 거야.
そんなこと考えたって意味ないよね。
게다가 메리트, 디메리트를 어, 뭔가 그거 가지고 음,
디메리트. 그거 가지고 판단을 하고 뭐 행동하는 게 아니잖아.
네, 그런 거 생각해봤자 의미가 없지.
やると決めた以上、ちゃんと役割は果たす。うん。それだけで私には十分。
어, 한다고 정해, 정한 이상 제대로 역할을 다하는 거야. 음, 그것만으로 나는 충분해.
음, 마코토는 납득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하는군요.
そう考えると、 ダンスだって同じよね。やると決めた 以上は頑張らなくちゃ。
파이어버그 노비님 안녕하세요.
파이어버그 노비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파이어버그 노비님, 안녕하세요. 그렇게 생각하면, 어, 춤을, 춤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야. 어, 한다고 정했으면 힘내지 않으면 안 되겠어.
もしかしたら、このダンスの経験が警察官の役に立つことだってあるのかしら。
혹시 말인데, 이 춤 추는 경험도 경찰관이 되는데 어떤 도움이 된- 될 수도 있을까?
도움이 될 수도 있겠죠. 뭐 에스엔에스 시대이기도 하고.
네.
아주 예전에 그 지금부터 한 십 년 전쯤에 텔미 열풍 불었을 때 경찰관 분들이 텔미 추셔가지고 엄청 어, 제 기억으로는 그 이제 그 거의 시초 따라하시는 분들 중에 엄청 제일 유명해지신 분들이 경찰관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뭐 그렇죠. 경찰 텔미, 군인 텔미, 경찰 텔미 뭐 많았죠. 네, 그것도 있고 뭐 또 수련회라든지 뭐 워크샵이라든지 가면 일발 장기자랑 한번 하는 것도 나쁘지 않죠.
まあ、それはともかく、今は少しでも踊れるようにならないとね。
저는 질색이지만
뭐 일단 그건 어쨌든 간에 지금은 조금이라도 춤출 수 있게 되는 돼야 되겠지.
춤을 더 잘 출 수 있게 뭐 연습해야겠지.
よし、そうと決めたら、もたもたしてられない。
뭐 그런 얘기겠죠.
私、早速練習してくる。
좋아. 그렇게 정했으면 뭐 우물쭈물 할 수 없지. 나 바로 연습하고 올게.
あ、部屋は適当にくつろいでもらってて構わないからね。
네, 방은 대충 두, 두라네요.
네.
그리고 마코토가 나갔고 다시 한번 찾읍시다. 또 쌍둥이가 카드를 숨겼을 것이다.
어디냐?
이번엔 어딜까요?
부치마루의 배?
얼굴이 안 보이는 거 보니까 주인공은 귀신이 틀림없습니다. 유령인 거야.
비치지 않는다. 음,
그러면 주인공이 무서운 게 아니라 후- 저기 뭐야 마코토가 무섭잖아요.
뭐 다,
마코토가 지금 혼잣말한 거잖아요, 지금.
뭐 다 나름 뭐, 뭐 그러네요. 이쪽도 무섭고 저쪽도 무섭고. 사실 보는 쪽과 보이는 쪽 중에서는 보이는 쪽이 무섭지 않나 싶은데. 아, 제가 이런 말을 해도 설득력이 하나도 없겠군요. 사실 눈꽃만큼도 무서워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네. 의외로 그냥 또 봤을 때는 또 없어요. 이 발판이 좀 앞으로 나왔군요.
사실 막 다른 걸 찾아라 이런 건 더 쉬울 것 같은데.
다른 걸 찾아라? 쉽지 않을 거예요.
방이 달라진 걸 찾아라. 어, 저는 그게 더 나아요.
아, 용가씨 특기 중 하나죠. 네.
이건 멀미남. 왜?
브이알로 쓰리디 숨은 그림 찾기 같은 거 하면 재밌을 것 같긴 하네요.
네, 아마 어딘가에서 미니게임 같은 걸로 제작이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네요.
어,
음, 책이 이렇게 많은데 이 중에 어딘가 있을 것 같기도 한데.
그러니까요. 책이 자꾸 눈을 뺐, 뺐네요, 시선을.
저는 브이알에 흥미가 있긴 한데 방송으로 살리기가 힘들어서 캠을 안 켜고 브이알을 재밌게 방송할 방법이 잘 떠오르지 않아가지고 일단은 배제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아드벡 채널에서는.
음, 예감미님도 틀린 그림 찾기 좋아하신다고 하시네요.
<laughs>
저는 뭘 그렇게 숨은 그림 찾기를 제대로 해본 거 예전에 원리를 찾아라? 그 정도.
와, <laughs> 원리요?
세상에. Find the world.
원리인지 밀리인지 아직도 헷갈리는데.
원리요.
원리가 맞고, 심지어 그게 원래 이름이 아닙니다.
원리 맞죠?
놀랍게도.
아니,
왈도.
왈도입니다. 왈도. 그 친구.
왈도라고?
그 친구 영어 이름 원래 왈도예요. 왈도. Find the Waldo.
그럴 수가. <laughs> 아니, 딱 원리처럼 생겼는데 왈도처럼 안 생기고.
세상에. 왈도처럼 생긴 건 어떤 겁니까? 네, 검색 한번 해보세요. 왈도 맞아요. 우리가 말하는 왈도체는 또 딴 친구고, 그 마이트 앤 매직에 나온 왈도 군이고.
어딨지?
뭐 안 본 데가 있을까요? 숨길 데가 마땅히 없는데. 또 각도의 문제다.
음,
음, 미야가미님이 힌트를 주셨는데 앉아서 보이는 곳 어딘가라고 하시는군요.
찾았다.
아하, 이열 쉽지 않네.
오,
그러게요. 자, 바로 나가도록 합시다.
앉아서.
앉아서 나간다. 왠지 배그가 갑자기 생각나는군요.
아, 부치마루군.
오, 액세서리가 부치마루군이 나왔는데 머리에 이고 지고 춤을 추나요?